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감독인 나만 잘하면 되겠구나. 지금도 예, 꿈만 같아요.
제가 삼고 초려 끝에 받아낸 네, 대본입니다.
고모 역을, 예.
근데 서울 사람이 63빌딩 안 가듯이 부산 사람이 또 굳이 부산의 명물을 찾아다니진 않거든요.
처음 만났는데 어색함도 없고 그냥 이상하게 내 남편 같고 <laughs> 너무 그래서 현장에서 되게 편했어요.
어,
이렇게 있잖아요. 첫사랑 하면 막 여기 명치가 근질근질하는 거 있잖아요, 느낌. 네.
언제 느끼셨나요? 명치가 근질근질했던.
모르겠어요.
이게 심장이 간질간질한, 명치 끝이 간질간질한 이런 느낌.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예, 나옵니다. 그 저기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laughs> 둘 다 외국인.
예. 여기까지. 예.
예, 또 동남아 사람 하나, 독일 사람 하나 이렇게.
엄마의 마음에 대못을 박았던 시절을 회상하면서 <laughs> 그런 제 안에 있는 말갈량의 모습을 좀 극대화시켜서 표현했던 것 같아요.
엄마한테 한마디 하시겠어요?
사랑해.
네.
아마 제 목소리랑 경림 씨 목소리랑 노래 부르는 수준이
아, 저는 정말 신이 준 목소리인데 저한테 도전하시는 거예요, 지금? 쉽지 않으실 텐데. 예, 예.